가지고 주시면서 너무 고맙대. 자기 대상포진 <laughs> 그 낫게 해주시고 이렇게 자기가 힘들 때마다 이렇게 정성껏 해주시고서 너무 고마워서 생일 축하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저를 정말 극진하게 대접을 해주셔서 제가 참 되게 감사했어요. 보람도 있고. 그래서 이거를 해서 저는 이제 그 선에서만 사실 끝내려고 했거든요. 더 이상 이분하고 이 건강에 관해서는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너무 안 좋은 데가 많아서. 피곤하잖아요. 저희 해독 제품은 그렇게 환자들하고 안 해도 돼요. 아까 막 암 환자 막 이런 거 하셨는데 그분들 아니어도 시장이 너무 넓어요. 20, 30대, 특히 20, 30, 40대만 해도 정말 건강한 사람들 대상으로 건강 예방 차원에서 다이어트나 또 탈모 예방 막 이런 거 예뻐지는 걸 해도 얼마든지 좋기 때문에 저는 그런 쪽으로 관심이 많은지 이런 중환자들은 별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근데 너무나 간절히 매달려서 제가 그 스케줄을 이제 그때부터 잡는데 서로 안 맞아. 그래서 하나도 안 돼갖고 토요일 날 저녁에, 금요일 날 저녁에 그 대표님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했더니 그 센터를 쓰시도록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금요일 날 오후에 가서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마침 대표님이 오신 거예요. 오실 줄 몰랐는데. 그래서 아, 잘 됐다. 이분 복이 많다. 아, 양자 분석을 좀 해달라고 해야겠다. 근데 대표님은 그때 상주랑 이렇게 해서 스케줄이 있었던 거죠.
상주 내려가던 날.
아주 급하니까 옷도 갈아입고 막 이렇게 급하게 오셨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했더니 시간이 안 되신대. 그러면서도 그 와중에 홍채를 봐주신 거예요. 이거하고 같이. 얼마나 복이 많아요, 그분이. 그리고 이제 쫙 이야기를 해주신 거죠. 제가 굳이 이야기 안 해도 될 정도로. 그래서 제가 이제 해독을 하러 갈 때 제가 한마디밖에 안 했어요. 해독을 해보시겠어요? 했더니 시키는 건 뭐든지 하겠다. 근데요, 해독을 하시는데 61세시니까 저희 대표님이 그러시는데 아무튼 나이만큼 해야 된다는데 70번 하셔야 된다 하실 거예요? 그래서 70번 하실 거면 하고 안 그러면 하지 마세요. 내가 그랬더니 아우 해야죠.
오.
처음에는 이제 눈이 <laughs> 동공이 흔들리더라고요. <laughs> 70번 해야 되니까 동공이 확 흔들리는데 이거 보세요. 진짜 본인 말대로 종합병원이잖아요. 나 진짜 골치 아픈데 70번 할 거면 제가 도와드리고 안 그러면 저 안 할 거예요. 저도 너무 바쁘고. 그랬더니 동공이 막 흔들리더니 해야죠. 제발 시켜만 주세요. 이래요.
와.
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알려줘야 돼서 제가 센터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고 물도 메디워터가 마침 와 있는 거예요.
음.
없었거든요. 그래서 메디워터까지 해가지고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는 해독 제품은 그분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그런데 제가 해독 제품 처음 말했는데 70번 하겠냐니까 오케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과정이 있을 때는 거예요. 아까 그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주에 <laughs> 가기까지 그런 과정이 있었듯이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해독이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막연하시겠지만 툴이 있어요. 아까 그 본 해독의 달인이라는 책이 있고요. 툴이 없는 게 아니에요. 툴이 없으면 너무 막연해요. 저희가 의료 지식이 약하기 때문에. 근데 이 책이 있어요.
괜찮아.
이 해독 제품을 만든 본인이 쓴 책이거든요.
어, 잘 도착했어?
근데 반드시 읽어야 돼요.
어제?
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거는 이걸로 해결이 돼요.
어,
입증이 되고. 그리고 이 환자 상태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잖아. 어떻게 의사가. 근데 이게 있어요. 이걸로 그 환자 상태에 대해서 너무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어요. 이 툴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이걸 보고 당신이 선택하는 거예요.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요. 해독하라고 해도. 선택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해독 제품을 저는 지금 처음 70번 하는데 3세트를 보냈어요. 기본 세트가 한 세트가 6번 하는 거라고 알려줬어요. 그러면 처음에 내가 전할 때 내 말이 그분에게는 법이에요. 규칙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그 툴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최대한 활용하시면 나하고 상관없이 이 해독에 관계된 그 저자와 만든 그 제조사 대표님하고의 이런 신뢰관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시면 충분해요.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보면은 이게 동감이라는 게 있고요. 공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잘 아시겠지만. 근데 이 공감만 하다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제품 판매가 있으니까 재구매가 안 일어나요. 판매는 잘 돼요. 동감, 해독 제품 좋아, 책 보니까 좋아, 그래 좋아, 한 가지 마음이 돼요. 한 가지 동자잖아요. 매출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근데 재구매는 안 일어나. 왜 그럴까요? 이 부분이 안 돼서 그래요. 공감. 공감은 뭐냐면 한 분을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떠받들어 주는 거예요. 이거는 마음을 상대방의 마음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부분만 되면 또 어때요? 매출이 안 일어나. <laughs> 갖다 주기 바빠요. <laughs> 근데 이 두 개가 되면 매출도 일어나면서 재구매까지 되거든요. 근데 이 두 부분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충분한 임상이 돼야 돼요. 해독 임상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이 임상을 통한 아무도 갖지 않고 있는 나만의 스토리잖아요. 다 틀리니까 해독마다 나만의 my story가 있어야 돼요.
이렇게 우리 대표님이 말해주신 것처럼 또 내가 말한 것처럼 이 스토리가 없이 상대방에 전할 때 사람은 굉장히 존귀한 존재라서 느껴져요. 이 사람이 충분히 이 제품을 통해서 어떤 큰 변화를 느끼고 나한테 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이 이론적으로 전달하는 건지 그거를 상대방은 알아요. 사람은 그런 존재예요. 그런 우주의 에너지가 있는 존재야. 그래서 이분과의 지속적인 관계가 계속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이 임상을 통한 스토리가 반드시 있어야만 이런 고객들이 아, 해주세요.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갖다 주세요. 우리 대표님도 <laughs> 상주까지 뭐 하려고 가요. 그런 수고가 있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의 좋고 나쁘고는 뭐 각자 알아서 하지만 내가 해봐야 돼. 내가 정말 해서 내가 변화가 돼야 돼요. 나한테 집중하는 거예요. 상대방이 아니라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을 대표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전부 굉장히 훌륭한 리더들이 되실 분이라고 저한테 연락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 인챈트에서. 근데 한 분 한 분이 최고의 임상 스토리를 갖고 계셔야 되겠어요. 저는 저한테 집중해요. 대표님한테 너무 <laughs> 죄송한데 저는 제가 변했거든요. 정말 평생을 알았던 그 만성 두통이 해독하고 없어졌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집중했을 때 주변도 변하는 거예요. 내가 변했을 때 주변도 변하고요. 내가 정말 이 해독 제품을 통해서 정말 내 어떠한 그 어둠이 이렇게 밝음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 그 주변은 저절로 밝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약사님도 계시지만요. 그분이 항상 아프면 <laughs> 저한테 전화해요. 제가 뭔가를 드리면 좋아지셨나 봐요. 예, 그분도 해독을 하시지만 그런 식으로 저는 오늘 제가 이 짧은 시간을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 사장님들께서 아이템이고 또 이게 보이는 툴이라면 저거는 보이지 않는 툴이잖아요. 근데 저게 없으면 이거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그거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여기 네트워크는 저는 모르지만 뭐 인적 사업이라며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한 분 한 분이 최고의 해독 <laughs> 70번 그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본인이 확 변해버리세요. 그러면 나머지는 대표님께서 책임지실 것 같아요.